안녕하세요. 맛쟁이에요. 물 가득 넣고 파스타 면부터 삶아 볼게요. 그리고 이렇게 물 올려놓은 다음에 우리는 재료 준비하러 갈게요. 기름 안 묻게 종이호일 하나 깔았어요. 베이컨 네 줄 사용할 거예요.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주고요. 그 다음 베이컨이 좀 남았을 거예요. 그거는 어, 보관이 이렇게 하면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데 종이 호일에 놓고 베이컨을 이렇게 간격 약간 있어서 돌돌돌돌 만 다음에 베이컨과 베이컨 사이를 가위로 잘라주세요. 요렇게. 그리고, 어, 락앤락이나 밀폐용기에 요거 다시 요렇게 담아서 냉동실에 넣으면 나중에 또 사용하기 좋습니다. 그리고 마늘쫑 반컵 사용할 건데 물에다가 이렇게 해동하거나 아니면 생 마늘쫑이면 그냥 반컵 사용할게요. 고추는 두 개 잘라주고요. 그 사이에 물이 끓었네요. 파스타면 넣어서 일 인분 한 주먹, 이 인분 한 주먹, 칠 분 동안 보글보글 끓일게요. 보글보글 끓이는 동안 옆에서 이제 요리 계속 할게요. 마늘쫑 한 컵 음, 넣고 오일 다섯 큰술 넣어서 볶아주세요. 저는 마늘컵이 냉동실에 들어있어서 해동했는데 해동 안 하실 분들은 그냥 반컵 이렇게 잘라서 사용하시면 돼요. 아까 썰었던 베이컨과 고추 넣어서 삼 분 동안 볶아줄게요. 그리고 크림소스, 저는 약간, 어, 매콤한 맛인데 뭐든 상관없어요. 크림 파스타 소스 이 인분, 반통 정도거든요. 한 통이 거의 사 인분이라서 이렇게 살짝 볶아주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칠 분 삶아진 파스타면 가지고 온 다음에 방금 면 삶았던 면수 세 국자 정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슥슥 비빌 거예요. 걸쭉한 거 좋아하신 분들은 면수 한두 국자 더 추가하셔도 괜찮아요. 소금이랑 후추 간 살짝 하면 조금 더 입맛이 확 당깁니다. 그리고 삼십 초 동안 불 끄고 슥슥슥슥 한 다음에 불 끄고 이제 플레이팅 가볼게요. 돌돌돌돌 말아서 파스타 넣을 그릇에 이렇게 내리 꽂아서 슥 젓가락만 위로 들어 올려주면 모양 잡히지요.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돌돌돌돌 파스타 젓가락으로 쭉쭉쭉쭉 말아서 이번엔 옆으로 눕혀주세요. 이렇게 된 거 많이 레스토랑 가서 보신 적 있지요? 더 야무지게 말면 훨씬 더 깔끔해요. 저는 이 정도로만 할게요. 그리고 남아있는 소스들 그리고 건더기들은 이렇게 옆에다가 부어주거나 위에서 쓱 부어주면 완성입니다. 좀 더 공들이면 더 예쁘게 되지만 저는 이 정도로만 할게요. 지금까지 맛쟁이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